시골 아재들의 리얼 버라이어티 RealkkaengTV의 깽식입니다.
순다!
깽안하십니까? 자, 저희가 한적한 바다에 왔는데 아, 오늘 원래 장판이라고 해서 왔는데 파도가 굉장히 세요.
울렁거린 장판이네, 울렁거린 장판.
<laughs> 근데 이 동해안에도 이 대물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 대물 특집을 저희가 준비를 해봤습니다.
맞아.
오늘 깜짝 놀라실 준비 엄청 크대요.
와, 나 큰 거 너무 좋아요. <laughs>
라면 봉지만 하대 이게.
와, 큰일 났다, 큰일 났어.
전복이 라면 봉지만 한 데가 있다고 해서 저희가, 그러니까 여기, 여기는 또 제주 전복이랑 다르잖아.
그래서 잘 모르겠습니다.
여기 북방 전복이라 해서 제주 전복을 생각하시면 안 되는데 라면 봉지는 이만하다는 얘기잖아.
내 머리통만 하지. <laughs>
<laughs> 자, 일단은 해남 두 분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소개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남 활동도 하고 Made in You라고 이제 향수업도 하고 있는 원왕식입니다.
어, 얼굴이랑 다르게 또 황, 향수를 하네.
네. <laughs>
<laughs> 후배고요. 자, 헌성형.
네, 안녕하세요. 저는 야자목도 종종 하고 초라하게 숙박업도 조그맣게 하고 있는 김헌성이라고 합니다.
<laughs> 아, 예.
아, 반가워요.
여기 그러니까 일반인들은 못 들어가고 일단은 오늘 허가는 내놨니?
네, 허가는 다 내놨습니다.
네, 일단은 나잠업 허가증이 있기 때문에 과연 얼마나 큰지 헌성형도 딸 수 있나요?
뭐, 네.
아, 이거 아니네. 입었네.
<laughs> 어, 이거 다 입고 왔네요.
어, 입었네.
장비빨, 장비빨.
어, 난 물개인 줄 알았어.
아, 어. <laughs> 자, 알겠습니다. 자, 깽구 여러분도 대물 잡으러 같이 가시죠. 고고 고고. 어디로 가나, 일로 가나?
일로?
네, 이쪽으로 일단 일로 갔다가.
어, 이쪽, 이쪽, 이쪽. 이거 하지 말아야 돼. 이거 절대 들어가지 마세요. 목욕탕만 들어가세요, 여러분. 물에는 막 들어가지 말아요.
<laughs> 자, 그럼 요거는 전문가들만 가능한 거고요. 일반 분들은 이 허가가 없어서 이 강원도 쪽은 안 됩니다.
네, 절대.
이 채취가 일단은 법적으로 나잠어업이 있어야 됩니다.
야, 산에 갈 때는 느낌이 틀려. 이 여기 아우라가 또 있다. 야, 산에 갈 때는.
아, 그때 산의 편에서는 제가 좀 약간 약했는데 오늘은 좀 다르지 않나.
<laughs> 왕치가
산에서는 거의 다슬기였는데, 야, 이거 바닷가 오니까 물개처럼
왕치가 아니 왕치기가 장판이라고 했는데 뭐
돌아오겠니? <laughs> 못 돌아올 것 같아.
파도가 세네.
오, 티라노사우루스처럼 걷네. <laughs> 물개 두 마리가 가고 있네.
자, 개구름 바다에 들어왔습니다. 수온은 그렇게 춥지 않아요. 십일월 중순치고는 수온은 춥지 않고요. 자, 포인트까지는 한 오십 미터, 오십 미터 가야 됩니다. 자, 개구름 포인트에 왔고요. 오자마자 대왕 전복들이 맞이하네요. 진짜 자연산 전복, 북방 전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왕씨가 들어가자. 와, 크다. 들어오자마자 이게 파도가 왜 이렇게 세니 근데? 야, 여기 뭔데 이렇게 전복 많니? 어? 자, 그럼 전복 사이즈도 사이즈지만 양도 엄청나게 많고요. 파도도 많습니다. 와, 홍동형! 와, 홍동형 진짜 크네요. 와. 자, 깨그럼 비상사태가 발생됐습니다. 파도가 점점 점점 세지고 있습니다. 아까 들어올 때랑은 또 달라요. 시야가 점점 안 나오고 있습니다. 와, 감태기 육자. 감태기 육자 보셨죠? 와, 감성돔 육자. 한 육자 조금 안 되는 것 같아요. 한 오십, 오십오, 오십육. 전복이 날아간다. 끊자마자 날아간다, 야. 맨 전복입니다, 맨. 자, 그 깨그러면 맨 전복이에요. 와. 체력이 좀 딸리지만 전복은 엄청 많네요.
자, 캥거루 파도가 많은 와중에도 전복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엄청나요, 전복. 자, 캥거루 왕싱이가 엄청나게 큰 전복을 발견했다고 합니다. 진짜 라면 봉지 많은지 가보시죠. 어, 가야 되겠다. 자, 캥거루 파도가 점점 세지기 때문에 일단은 낚시가 안전하게 해야 되기 때문에 오늘은 일단 철수하자. 헌성이 형 파도가 없는 건 아니야.
오, 오.
<laughs>
한잔한데 오늘?
뭐 한 번 더, 한 번 더 갔다 와도 돼요?
이렇게 전복 따기가 어렵습니다. 포인트까지 걸어서 또 한참 가야 돼요. 근데 형 오늘 짐꾼 역할 잘하네. 어, 좋아요. 와, 자, 캥거루 오늘의 <laughs>
야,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이거 망했다.
오늘의 조언.
야, 기다려봐, 기다려봐,
어?
와.
보자, 들어와, 들어와.
아니 쏟아요 일단.
기다려봐, 기다려봐. 야, 잠깐만, 저기 비슷한.
이건 내가 이겼네, 이겼네.
아, 이, 어우, 이 크기 커. 아, 이게
이겼네.
봐봐, 잠깐만, 봐봐, 형 봐.
동해 전복이야.
내가 이겼네.
아이씨, 진짜 내 손이 나네.
<laughs> 이건 굴이야, 굴. 이렇게 있으면 전복이 아니라
바위굴이다, 바위굴.
와.
굴이야, 굴. 이거는 이게 말이 돼?
돌바위다, 돌바위.
아니, 나 이것도
와, 너 진짜 크다.
와.
자꾸 되게 크다고 생각했는데
아, 이것도 커요. 엄청 커.
와, 크다, 다 크다.
이거 옆에 있으니까 작네.
여기, 여기 다, 여기.
와. 자, 캥거루 이 전복이 보이면 이 따기가 굉장히 많이, 이게 엄청나게 무겁다는 얘기예요, 전복이.
찜 잘하네.
가만히. 이거는 종폐 사업 전복이 아닌 것 같은데? 진땡 자연산 같은 이 신바용.
이런. 응.
야, 이거 뭐 이렇게 힘이 세네, 이거.
아, <laughs> 맛있겠다.
와.
자, 캥거루분 오늘 대물 성공했습니다.
근데 여기가 물이 더 차져, 차서 더 맛있어요.
어, 맛있죠?
그러면 자연산 전복 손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요리는 헌성형이, 헌성형이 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헌성형이, 지금 이 전복이 사이즈가 굉장히 좋습니다. 오늘은 어떤 요리를 보여주시나요?
일단 자연산이니까 회로 좀 먹어보고,
그렇죠. 전복회는 무조건 먹어야죠.
전복 버터구이.
아, 동해안에서 이 정도면 엄청 큰 건데.
<laughs> 이것도 큰데 이렇게 있으면 작아.
네.
<laughs> 진짜.
왕씨 이거 어떻게 따지 이거?
제 얼굴만 해 진짜.
라면 이게 되면 이만합니다. 자, 보이죠? 자, 살아있는 전복. 회로 먹기 때문에 깨끗하게 깨끗하게 씻어줍니다.
이 날카로운 부분으로 썰을 넣어서 이렇게 살살 바닥에 그 붙어있는 어, <laughs>
<laughs> 자, 전복이 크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게
이렇게 슬슬 긁으면 싹 따지거든요.
안 나와, 안 나와.
역시 칼로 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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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 주세요, 칼! 칼! 어, 됐다, 됐다.
네, 됐어요. 또 자연산 전복은 이 개우라고 하죠.
예.
이 내장이 진짜 귀해서 바깥쪽에 튀어나온 부분 있죠.
그렇죠. 예, 예.
여기가 모래집이라 여기 살짝 터트리면 돼요.
음.
이렇게 터트려서 이게 다 모래예요.
그렇지.
이렇게 한번 헹구면.
약간 뭐 많이 해보시진 않으셨죠? <laughs> 자, 그럼 아주 많이 하시지는 않았습니다. 약간 어설픔이 있다는 거 우리 여러분 많은 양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집에서 충분히 생 전복을 드실 수가 있다. 자, 여러분, 저희가 오늘은 전복을 따왔는데 대물은 대물이다. 이렇게 지금은 살아있는, 예, 헌성형이 딴 전복이랑 아까 대봤는데 상대가 안 됩니다, 확실히.
어우, 계속 움직이고 있습니다.
형 <laughs> 승재 형님 볼 때는 어떻나?
완전 크지.
예, 요게 정확히 말씀드리자면 남해, 뭐 완도 쪽 요런 데에는 요런 전복이 종종 있습니다, 확실히.
다음에
근데 이 동해안에서는 제가 이런 전복을 봤나 싶을 정도로 어, 귀한 전복이 아닌가. 근데 이 오늘 들어간 포인트가 어떤 포인트래, 왕씨가?
제가 볼 때는 사람의 손이 아직 많이 타지 않은 너무 고귀한 포인트인데.
음. 내가 알기로는 두 분이 거의 최초로 들어간 데가 아닌가. 한 오 회 정도 들어간 데죠.
어, 네.
많이 들어간 데는 아니고.
네, 그렇죠. 네.
헌성이 형이 이 작품도 만들었는데 요게 작품 설명을 해주시자면 어떤 겁니까?
아,
요게 작품.
아, 네. 첫 번째 작품은 그 동해안 <laughs> 동해안산 자연산 전복 회고요.
<laughs> 예예.
또 이제 전복 버터구이.
승정.
네, 오케이.
예. 또 고생 많으셨는데.
아이, 뭐 한 게 있어요.
우리
어우, 짐 들고라 제일 고생 많았지 뭐.
아이, 뭐.
일꾼이 제일 중요했어.
<laughs> 자, 아무래도 호텔 내부기 때문에 소음이 약간 있다는 점 우리 깽구 여러분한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아, 수고했습니다.
어, 예.
수고하셨습니다.
요거 한번 먹어볼까요?
원래
<laughs>
음,
음, 음.
버터구이 맛있네.
그냥 버터 맛.
<laughs>
<laughs> 리얼깽이 인사 좀 해주시고.
나도 하나 먹어보자.
인사 들어, 들어도 되나요 혹시?
너무 되는데 몰골이 <laughs> 낚시하고 와가지고 팬이잖아.
아, 형 팬이잖아요. <laughs> 형 리얼깽 팬이잖아요.
여러분 깜짝 놀라실 겁니다.
아니 저 지금 낚시하고 와서.
아유.
네. 아 반갑습니다.
아니, 천천히.
주상욱 배우님이시죠?
저 그냥 잠깐. 네, 네.
예, 예.
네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진짜로 나 오늘 촬영한다 그래가지고 제가 너무 팬인데 일부러 왔어요.
아, 저희가 영광입니다.
구경하러.
저희 채널을 그러면 언제부터?
저는 자신 있게 딱 얘기해. 나 한 열다섯 개? 저 이때부터 지금까지 다 봤어요.
아, 진짜.
네, 다 봤어요.
어, 그럼 한 사 년 정도.
먹어보자. 이거 먹으러 온 거잖아.
예.
네.
표정 봐.
그냥 버터 맛.
궁금해서.
버터 이런 거를 잘 못 먹어.
음.
그래가지고 너무 느끼해.
<laughs> 괜찮나요? 맛이?
짜.
<laughs> 그럼 다음번에 한번 뭐 같이.
진짜. 아니 리얼깽에서 받아주시면 고성으로 한번 가서 촬영을 한번 하죠.
예. 아, 예, 그러면
오.
제가 스케줄 맞출 테니까 같이 한번 꼭 예, 찍었으면 좋겠어요.
예. 예, 저희도 그러면은 리얼한 영상으로 어, 우리 배우님이랑 같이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감사합니다.
가능하나? 어, 지금?
저는 바로 가죠.
너도 오게? <laughs>
<laughs>
아 반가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네.
자연산 전복은 또 이 게우 이 내장이 진짜 찐이라서 내장 한번 형님.
못 먹는 거 아니나?
아이 먹지. 근데 얘가 막 움직여서 불편하네.
<laughs>
늘 먹던 그 내장의 맛.
저는 내장 아무것도 안 찍어 먹어도
표현을. 얘가 먹겠.
제가 모래집 제거를 제대로 못한 것 같아요. 살짝 모래가 씹혀.
자, 그러면 전복 버터 구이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버터 볶음 먹고 왔어요.
그건 다 먹었네.
아니, 헌성형이 해줘가지고 거기서. 산에는 왜 안 갔어 지난주에? 산.
통이 따로?
예.
전번 갔다 왔지.
음, 바쁘네 요즘.
꿀 들어갔다 왔지.
꿀 많이 떴나?
많이 떴지.
음, 꿀 좀 가져와야죠 여기다. <laughs> 자, 캥거루는 버터 전복 구이. 캥거루도 같이 드시죠. 내가 형 이거 잡았잖아, 형 주려고 이거. 일단 드셔보시죠.
아,
아,
너무 잘했어. 어.
오,
약간 익었는데?
매운데? 음,
이거 맛있네.
음, 아,
생 전복은 아삭하지만 이거 확실히 부드럽네요. 동생이 잡아온 전복 먹으니까 어때요? 괜찮아?
네가 잡은 거 아니야.
그럼 누가 잡은 거야? <laughs> 지역의 조례에 따라서 지역 사람만 잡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른 분들은 못 잡잖아요.
나도 거기서 잡으면 안 돼.
예, 저도 채취를 안 했습니다. 그러니까 나는 이게 찝어만 좋지 잡지는 않았다는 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근데 양식장처럼 그렇게 많나 전복이 어떻게?
음. 이 양식은 아니야. 껍데기가 자연산이야.
아, 당연히 진짜. <laughs> 종배를 뿌릴 수가 없는 지역이에요 거기는요.
똥배 뿌린 게 아니라고.
이번에 그 왕식이라고 후배가 있는데 지난번에 송이랑 능이를 따러 왔어요. 자기도 한번 따보고 싶다고.
잠깐, 잠깐 봤어.
형 그때 안 나온 날 바쁘다고 안 나온 날.
응. 어, 바빠.
<laughs> 그래서 이제 자기가 의기소침해 있다고 빨리 오라는 거야. 이 맛있는 전복을 지금 먹는 거 아니나? 어우 부드러워.
아우, 잘 됐어. 비주얼.
어우, 왕식이가 부드럽다. 다음에는 같이 가요. 같이 가야지. 그래도 구경을 하더라도 같이 가는 게 낫죠.
안, 안 들어가서 안 닦으면 안 닦, 안 닦으면 안 가. <laughs> 그 따고 싶어도 어떻게 어떻게 들어가?
<laughs> 난 형이 다 쓸까 버렸지 또.
음.
딴 동네 가서.
카메라 안, 카메라 안 뜨면 되잖아. <laughs>
<laughs> 이번에 이 전복 같은 경우는 최대 사이즈가 국방 전복은 얼마나? 참전복 더 안 크나?
이 정도면 거의 다 큰 거야 이제. 수경만 수경만한까지 있어. 노란 수경 있어.
이게 지금 라면 봉지까지 되나?
되지.
네.
이 정도까지 되지.
그 이게 몇 년 크나 이 정도면?
그만 칠, 팔 년 컸지 않았나?
더 크지 않았나?
저는 모르겠다 나도.
<laughs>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김장의 계절이 왔습니다. 김장. 저희가 또 배추를 싹 다 농사를 짓고 이 고추까지 농사 지어서 명태김치를 접수를 받고 있잖아요.
기가 막히지.
예, 예. 명태김치란 뭐냐? 명태로 삭히는 거요.
알아 알아.
예, 굉장히 시원하고 기가 막힙니다.
맛있지.
아래에 댓글에 링크 띄워놓도록 하겠습니다. 농사를 이런 거 다 직접 지은 이 고추 잘 됐나요?
어, 니 거보다 크다. <laughs> 길다란데.
<laughs> 뭐 이게 두 배 큰데 뭐.
<laughs>
<laughs> 아. 자, 그러면 오늘은 리얼 대물 잡아왔습니다. 다음에 좀 같이 가요. 시간 좀 빼서. 네?
전화 전화네. <laughs>
<laughs> 형은 전화 안 받지 무슨 전화 좀 잘 받고요.
알았어.
자, 헌성이 형, 왕식이 고생 많았고요. 다음 편에 그럼 리얼 대물 잡으러 한번 더 갈까?
음.
딴 걸로? 대물. 자, 세계에는 대물들이 많습니다. 저희가 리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리얼 대물이었습니다. RealkkaengTV 왼손 좋아요, 살포시
오른손 구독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근데 이 전복이 이렇게 큰 게 있으... 근데 거기 전복이 어떻게 이렇게 많지?
이거 뭔데? 아닌가?
진짜 맞아,
그죠?
<laughs> 걔 힘들어 보인다. <laughs> 힘든 거야. 고성에는 가깝잖아. 나만 가깝잖아. 그.